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세계사의 중심축이 이동한다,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사는 우리가 뭐 여러 책에서 공부하고 있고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세계사 책을 몇 권 접하다 보면 그 책만이 갖고 있는 뭔가 숨겨진 세계사의 인사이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역사라는 거는 그 자체로 뭐 화석화되고 지식으로만 존재한다면 사실 큰 의미는 없잖아요. 하지만 그 역사로부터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의 생각과 태도를 바꿀 수 있다는 것, 그 근거가 바로 역사에 존재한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역사 인사이트는 대단히 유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인류는 한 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막연하게 백인종, 뭐 황인종, 뭐 흑인종, 뭐 따로따로 생겨나서 따로따로 발생하고 발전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기원은 하나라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느냐? 아프리카에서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학자들의 의견이 대부분 일치를 하고 있어요. 아프리카 기원설, 그리고 모든 인류가 만나는 단 하나의 할머니, 우리가 루시라고 부르는 그런 여성 화석이 있잖아요. 거기 미토콘드리아로부터 모든 인류가 진화 발전을 해왔다는 거죠. 이 저자는 세계사에 이제 세 번의 globalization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일종의 뭐 세계화인데, 자, 일 차 globalization이 뭐냐면 십오에서 십오만 년 전 호모 에렉투스가 이제 아프리카를 떠나서 전 세계로 진출을 한 거예요. 우리는 호모 에렉투스 하면 뭐 네안데르탈인 기타 등등해서 다양한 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호모 사피엔스의 직계 조상으로 지금은 널리 인정을 받고 있죠. 이 호모 에렉투스의 화석이 뭐 아프리카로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에 고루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호모 에렉투스가 사용했던 주먹도끼가 있잖아요. 근데 그 이전에 사용했던 주먹도끼는 그 집게라고 해서 아주 단순한 구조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슐리안 석기라고 해서 뭐 우리가 보기엔 다 비슷해 보이는데 이건 대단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정교한 거라는 거예요. 주먹도끼 그 시대에 있어서는. 근데 서양학자 모비우스가 동서양의 이 지능의 차이가 바로 이 아슐리안 석기의 사용 유무에 따라 달라졌다는 거예요. 동양에는 이 아슐리안 석기가 발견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게만 사용했고 벌써 두뇌가 떨어진다. 하지만 서양에는 이 석기가 발견이 되니까 서양이 애초부터 뛰어났다, 뭐 이러한 근거로 주장을 했는데, 이 아슐리안 석기가 바로 우리나라의 그 연천에서 발견이 됐죠. 그래서 이 학자의 이론이 아주 박살이 났습니다. 연천 전곡리에 여행 가시다 보면 한번 들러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 globalization이 바로 우리 이제 호모 사피엔스가 출아프리카, 아프리카를 떠나서 전 세계로 퍼진 거죠. 칠만에서 오만 년 전에 발생을 했다는 거예요. 삼 차 globalization은 십오 세기에 유럽 입장에서의 대항해, 그 전까지는 전혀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을 일단 유럽인이 이동하면서 이제 서로 상봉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자는 뭐 유럽의 대발견 이게 아니라 인류적 관점에서는 헤어진 인류가 대상봉을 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타 민족, 타 국민들과 뭐 결혼을 하고, 아니 뭐 국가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이런 개념이 잘못될 수가 있죠. 우리는 다 하나의 종이니까 아프리카에서 출발한 한 가족이 되는 거죠. 가까이 붙어 사는 또 민족, 인종들끼리 서로 싸움 많이 하잖아요. 우리는 이게 다르고 니네는 저게 다르고, 어, 그런 거 없애야겠죠. 왜냐? 우리는 아프리카에서 시작한 한 종이니까. 이런 관점에서 세계 평화, 화합을 위해서 우리의 생각과 태도를 바꿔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팍스 몽골리카와 유라시아 상업 발전. 이 유라시아 교류의 결정적 계기가 된 시대가 바로 몽골의 지배기였다고 합니다. 몽골이 저기 유럽까지 다 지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유라시아를 거의 하나로 통합한 것과 마찬가지죠. 그리고 하나의 나라에서 지배를 하니까 교류가 안전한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게. 뭐 국경선을 많이 넘을 필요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 몽골에 의한 지배 시기를 이제 팍스 몽골리카라고 해서 유라시아 부흥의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국을 바라볼 때 뭐 한족의 역사 이렇게 바라보면 불편한 점이 많이 생기죠. 중국의 사대하고 뭐 중국이 어쩌고 저쩌고, 또 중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런 허황된 자부심들, 이런 것 자체가 불편하잖아요. 근데 중국은 민족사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건 절대 말이 안 되고 영역사의 관점에서 바라봐야죠. 왜냐면 이 중국이라는 이 거대한 땅덩어리는 한족만이 통치해온 것이 아니잖아요. 바로 이렇게 몽골에 의해서 통치가 되었고, 바로 몽골의 시대에 전 세계의 교역망을 만들게 되었고 뭔가 발전을 일으키게 됐잖아요. 그리고 청나라, 바로 근대 이전에 중국을 통치했던, 가장 넓은 나라를 통치했던 나라도 바로 청나라가 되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민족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사실 중국은 청나라의 식민 지배를 받은 것이고 우리는 직접 통치를 안 받은 것이니까 뭐 중국인 입장에서 그렇게 내세울 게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인과의 관계에서도 서로 이런 화합을 위해서는 민족사 관점이 아니라 영역사 관점으로 우리 서로 모두 다 바라보는 이런 것들이 좋은 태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몽골의 통치 시기가 얼마나 대단했냐, 그리고 그 시대 중국이 얼마나 발전했냐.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에 보면 절강성 항주, 우리 여행 갈 때 소주 항주 많이 가잖아요. 그 시대에만 해도 막 높은 건물이 즐비하고 그 일 층에는 상점이 있는데 다양한 상품들이 막 널려 있고 그 산물들이 뭐 다 신선하고 너무 좋은 제품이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븐 바투타의 여행기에 보면 복건성의 이제 천주라는 곳을 방문을 했나 봐요. 지금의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 거기에 갔더니 세계 항구 중에 가장 규모가 큰 것 같다. 이븐 바투타는 뭐 거의 안 가본 데가 없이 다 가본 그런 인물이잖아요. 그리고 선박이 너무 많아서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다. 그 정도로 항구의 규모가 컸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역망이 얼마나 대단했는가 알 수 있죠. 바로 이 몽고의 시기에 우리 한국이 널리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죠. 교류가 활발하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국명이 어떻게 됩니까? 코리아가 되는 거죠. 고려로 알려지게 된 거예요. 불어로는 뭐 코레, 거의 비슷해요. 발음하는 정도도. 이 팍스 몽골리카 시대에 대해서 대단한 시대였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럽 문명의 뿌리, 페니키아 문명. 자, 유럽은 그리스 로마, 오직 그리스 로마에서 자기의 뿌리를 찾게 되죠. 그런데 그 그리스 로마가 그 전에 페니키아 문명이 없었다면 과연 건설될 수 있었을까? 뭐 그런 의문이 많다는 거예요. 페니키아인은 지금의 이제 레바논 지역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하는데 지중해 교역망을 다 완성을 한 거죠. 심지어는 뭐 당시에 아메리카까지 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항해술이 정말 대단했던 그런 민족이고, 그리고 지금 서구 대부분의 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알파벳을 페니키아인이 만들어서 전해주게 된 거죠. 물론 이 페니키아가 로마에 망하면서 그 전 시대의 사료가 다 불타 없어지고 의도적으로 뭐 폐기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랬다 하더라도 이 서구적 관점에서 페니키아에 대한 연구 너무 부족하지 않은가. 그러니까 자신들의 뿌리를 여기 중동, 레바논 지역 이런 인종에서 찾고 싶지 않은 이런 주관이 개입한 부분이 아닌가. 그러면서 우리 페니키아 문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덜란드의 비상. 네덜란드가 사실 작은 나라잖아요. 그리고 오랫동안 스페인의 식민지였고, 그런데 식민지를 벗어나면서 대영 제국이 생기기 전 그 시기, 길지 않은 시기지만 유럽 전체를 제패하는, 그리고 세계로 가장 활발하게 뻗어나가는 경제 대국이었다는 거예요, 네덜란드가. 그런데 과연 네덜란드가 어떻게 그렇게 발전할 수 있었을까? 물론 다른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당시 유럽은 이 종교 전쟁, 종교적 갈등 이런 것들이 대단히 심했잖아요. 하지만 네덜란드에는 그런 게 없었다고 합니다. 다른 종교에 대해서 관용하는 그런 문화가 형성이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누구도 네덜란드에서는 종교적 이유로 박해받지 아니하며 신문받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전 세계 다양한 이들이 네덜란드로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정보도 모이게 되죠. 세계 부의 아주 많은 부분들이 네덜란드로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네덜란드인들이 그 가지고 있는 부를 어떻게 투자로 해서 굴려야 되잖아요. 많은 돈들이 잉글랜드 은행에 공채를 매입하는 데 쓰였다는 거예요. 그 공채, 국채인데 국채라는 거는 국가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아주 필수적인 거잖아요. 일시적으로 막대한 돈을 빌리고 갚는 건 차근차근 갚는 거니까. 자, 이러한 네덜란드의 그 잉글랜드 은행의 국채 투자, 이것이 바로 영국이 자, 해상 패권을 장악하고 뭐 배 만드는 돈으로도 다 쓰이고 대영제국으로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당시 네덜란드가 종교적 관용으로, 그런 문화적 배경으로 성장할 수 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죠. 네덜란드는 작은 나라지만 경제가 아주 강력한 그런 나라잖아요. 우리의 입장에서도 작은 나라, 또 많은 정보가 집결돼야 되고 많은 이들이 찾아와야 하는 그런 통상 중심 국가이기 때문에 이러한 관용, 종교적 관용은 말할 것도 없고 인종에 대한 관용이라든가 다양한 문화에 대한 관용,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절실히 요구되는 사항이 아닐까. 아시아의 재부흥과 물류, 이 책의 제목이 세계사의 중심축이 이동한다는 거잖아요. 결국 무슨 얘기냐면 경제의 중심축이 다시 아시아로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아시아 경제의 막 부흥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유럽인들의 관점이고 세계사의 관점에서 본다면 아시아 경제의 재부흥이 되는 거죠. 왜냐? 과거에 아시아가 가장 잘 살았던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중국이 세계 최고의 부자 나라였고 영토도 비옥하고 인구도 많으니까 그 영역사의 관점에서, 그리고 일본도 우리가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하지만 메이지 유신 때뿐만 아니라 그 전 역사에 있어서도 상당히 경제력이 강한 그런 나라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나라를 망해버렸다고 싫어하는 그 조선도 당시 지디피 같은 거 추정을 하면 상당한 수준에 도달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시아의 재부흥이 아시아가 세계의 중심 지역으로 거듭나는 데 있어서 관건이 바로 이제 물류가 된다는 거예요. 사실 영국이 세계 패권을 장악한 게 뭡니까? 해상권을 장악한 거죠. 해상권이라는 거는 물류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미국이 세계 패권을 장악한 거 바로 또 해상권이죠. 아니 그 아무것도 없는 바다를 뭐 지켜서 뭐하나? 근데 바로 그게 물류라는 거야. 지금도 뭐 말라카 해협이라든가 이런 데 장악을 못하면, 거기 막아버리면 경제의 숨통을 조이는 것과 같은 그런 효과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일대일로라는 그런 물류망을 구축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과연 과거 영국이 전 세계 해상권과 전신을 깔게 되면서 전신 수수료로 벌어들인 돈이 막대하다는 거예요. 그 무역 수지는 늘 적자인데 그 전신 수수료가 엄청난 부를 일구게 된 거죠. 그리고 미국이 달러를 기축통화로 만들게 됨으로써 얻게 되는 또 그 수수료 수입이라는 게 있잖아요. 달러 자체가 수수료는 아니지만 통화를 언제든지 찍어서 공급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무역 결제에 기축통화로 사용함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또 앉아서 벌게 되는 그런 수입이 막대한 건데, 일대일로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음, 저자는 약간 비관적으로 어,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자, 물류, 우리가 취해야 할 미래 전략이 무엇인가? 바로 유럽과 일본 그 사이를 관통하는 철도 물류를 구축하는 것이 되겠죠. 그것이 남북한을 가로지르게 되면서 일본까지 연결이 된다면 우리는 그 앉은 자리에서 이 물류로 인해서 또 막대한 수수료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것이고, 또 우리는 수출이 중심인 통상국가이기 때문에 물류가 그만큼 절대적으로 중요하잖아요. 여러 부가적인 이득을 이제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런 측면으로 미래 전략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